올라가 볼까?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재밌어. 세 시간. 천천히 가, 목 졸려. 너 탈라고? 퐁아? 엘보 탈 거야? 어? 내려. 가자. 일로 와, 일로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복실복실해. 포도가 더 복실복실해. 귀여워. 표정 왜 이렇게 귀엽냐? 강아지 만져봐요. 만져봐도 돼요?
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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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포도 질투한다. 깜짝이야.
어. 야, 줄 꼬인다.
오, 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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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. 아니, 아니, 포도야. 포도야.
내가, 내가, 내가. 으쌰.
받아봐.
야야야. 줄 거이잖아.
귀여워.
아, 왜 그래?
여자? 여자예요, 남자예요?
남자.
어, 어, 똑같네.
어.
얘가 덩치가 더 커.
귀여워.
시추야, 시추?
네.
네.
귀여워.
귀여워.
어, 귀여워. 흰둥이 같아.
오. 저도 아무 소리 없이 그냥 다가가는데? 아, 얘는 무서워.
어, 사랑에 빠졌나봐.
호두야, 남자야.
<laughs>
아, 귀여워.
어, 쟤 닮았다.
가까이 가지 않아.
아, 얘 너무 귀엽다. 하얀색. 호두야, 다가오지 말아봐, 일로 와봐.
호두야, 너 표정이 이상한가 봐.
일로 와봐.
아니, 누가 다가가니까 그러지, 호두야.
호두야, 너 옆에. <laughs>
<laughs>
몇 살이에요?
얘 십 개월 됐어.
오.
엄청 애기다.
야, 너가 형이야.
호두는 몇 개월이야? <laughs> 몰라.
너가 형이라고. 아, 귀여워. 아, 얘도 귀여워해라.
얘가 더 귀여워.
야, 얘, 야, 얘 이것 좀 들어봐.
호두 덩치가 너무 큰데?
나도 안아볼게.
어, 흰둥이.
오! 죽었다.
또 꼬이네, 또 꼬여. 이쪽으로.
아, 진짜 말이야.
귀여워. 아, 귀여워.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얘 진짜 귀여워.
진짜 활발하다. 표정 성격이 똑같아.
이백사십삼 센티미터가 누구 발이야?
나.
호두랑 똑같다. 아이고, 아이고.
뭐가?
성격이요.
성격이 엄청 똑같아요.
성격이? 가자, 이제.
안녕. 안녕해.
재밌게 놀아. 이제 그러다 가면 안 돼.
아, 귀엽다.
오! 언니가 갖고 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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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. <laughs> 아이고, 힘들어, 힘들어. 아, 기다려. 일로 와. 안 되겠다, 너. 잠깐 여기 있어. 잠깐 여기 있어. 힘들어서 안 돼.
목 조이니까 너 계속 킥킥대잖아, 요즘. 응? 혼자 막 뛰어가면 어떡해. 천천히 가야지. 아, 건너. 그냥 건너. 가자.
그냥 강아지가 있을 때는 크게 얘기하지 않고 살게.
음.
아니야, 그냥 지나가도 돼.
<laughs> 아니, 강아지 너무 좋아해서.
아, 그래요?
예. 어, 애지야, 얘가 널 좋아하는데 가까이 가봐 오라고 하잖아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 그러는데.
만져도 괜찮아.
응. 먼저 알지? 인사 어떻게 하는지 손 이렇게. 안녕. 얘는 야 너무 너무 착하다 야.
아직 손이 좀 더러운데 얘가 지금 산책을 다녀와가지고.
예, 괜찮아요. 얘도 들어와요. 아, 기분 좋아. 아, 기분 좋아.
갔다.
<laughs>
아유, 안녕.
너무 좋아서 그러는 거야, 예지야. 너무 흥분했어. 좋아서. <laughs> 안녕, 미안해. 오히려 내가 지금 손이 너무 더러워. <laughs> 예지야, 안녕, 인사.
가자. 가자. 이제 잘 가.
아, 아, 나 무서워!
아, 무서워, 네가? 누가 이렇게 귀여워? 누가 이렇게 귀여워?
어, 사- 산책해서 더러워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발을 이렇게 뭉툭하게 하니까 너무 귀엽네. <laughs>
<laughs> 아우, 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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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
어, 아이, 슬퍼. 아이, 슬퍼. 아이.
안녕히 가세요. 가자.
안녕. 귀엽네요, 강아지가.
강아지 좋아해?
네, 저 강아지 좋아해요.
만져봐도 돼.
안녕.
근데 산책해서 좀 발이 더럽다. 어우,
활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맞아. <laughs>
좋다고 우는 건가?
아, 더러워져. 옷 더러워져. 잘 가. 가자. 어, 가자.
가. 이쪽으로. 이쪽으로. 건너. 어, 스톱, 스톱, 스톱. 기다려. 일로 앞으로.